안녕하세요. 데빈입니다. 오늘은 루메와 레이스를 하기 위해 천호역에 나와 있습니다. 먼저 레이스 경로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경춘선과 8호선을 이용할 루메는 별내역을 거쳐 신내역까지 가고요. 경춘선과 5호선 그리고 7호선을 이용할 데빈은 상봉역을 거쳐 신내역까지 갑니다. 똑같은 경춘선을 이용하는 레이스 한 편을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18시 37분 8호선 별내행 열차가 천호역에 진입합니다. 둘은 천호역에서 헤어집니다. 참고로 데빈이 탈 열차는 4분 뒤 도착합니다. 이때 루메는 정시에 천호역을 출발합니다. 그리고 루메는 첫 번째 정차역인 암사역에 정차하고요. 반면에 데빈은 군자역 빠른 환승칸으로 가고 있습니다. 18시 41분 데빈이 탈 방화행 열차가 천호역에 진입합니다. 이어서 데빈은 루메와 약 3분 차이로 천호역을 출발합니다. 그리고 데빈은 광나루역에 정차하고요. 이때 루메는 암사 역사공원역에 정차합니다. 현재 둘의 직선거리 차는 약 3.3km입니다. 아무튼 데빈은 아차산역에 정차하고요. 루메는 벌써 하저터널을 지나 장자호수공원역에 정차합니다. 참고로 레이스한 시간이 하필이면 퇴근 시간대라 그런지 승객분들은 많습니다. 이때 데빈은 7호선과의 환승역인 군자역에 접근하며 안내방송이 송출됩니다.
이번 역은 군자, 능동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성남, 장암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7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데빈은 군자역에서 내려 혼잡한 환승 통로를 지나고요. 루메는 구리역에서 출입문을 닫습니다. 이때 7호선 열차 진입 안내 방송이 들려 데빈은 뜁니다. 아무튼 데빈은 도봉산행 열차에 탑승합니다. 이때 루메는 동구릉역에 정차합니다. 그리고 데빈은 중곡역에 정차하고요. 루메는 다산역으로 이동 중입니다. 그리고 루메는 다산역에 정차합니다. 이때 데빈은 용마산역에 진입합니다. 그리고 데빈은 용마산역을 출발합니다. 그 후 열차는 군자역을 출발한 지 약 6분이 지나고 사가정역에 정차합니다.
발빠지 주의, 발빠지 주의, 발빠지 주의.
1편은 여기서 종료되었습니다. 2편을 확인하고 싶으시면 오른쪽 상단에 있는 루메 채널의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